그런데 이 감각 접촉은 참으로 무상하고 형성되었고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것이다. 아양코 빠나 파소 아니쪼 상카또 빠띠짜 사무판노. But this contact is impermanent, conditioned, dependently arisen. 그런데 이 감각 접촉이라는 것은 보면 참으로 무상하고, 여기는 무상만 썼지만 항상 무상, 고, 무아, 실체가 없는 것이어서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인연 따라서 원인과 조건에 의해서 유위법적으로 형성이 되었고 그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변하고 변하기 때문에 고, 불만족스럽고 그 이유는 뿌리가 바로 무아, 실체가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통찰을 하게 되면 그 느낌에 대한 잠재 성향, 즐거운 느낌에 대한 잠재 성향은 탐욕이고 괴로움의 느낌에 대한 잠재 성향은 적의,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한 잠재 성향은 무명인데, 이와같이 무명, 미혹, 탐진치 미혹, 이것이 전부 다 날아가게 되어서 우리가 느낌 다음에 갈애로 이어지는 그 연기의 바로 고리를 끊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양, 아양은 this, 코는 강주어, 이것은 참으로 빠나는 어떤 말을 반대로 연결할 때 쓰는데 여기에 but과 같은 뜻입니다. 파소, 그런데, 이 그런데가 바로 빠나입니다. 이 감각 접촉은 아양 파소, 이 감각 접촉은 아니쪼, 아니자의 격변화, 무상하고 쌍카따, 이것이 바로 형성된, 아쌍카따 하게 되면 형성되지 않은 열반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빠띠짜, 빠띠짜가 조건이니까 조건에 의해서 쌈우빤노, 쌈우빤나, 이것은 바로 일어난, 생겨난 이란 뜻입니다. But this contact, 하지만 이 감각 접촉이라는 것은 impermanent, 이건 not의 뜻이니까 permanent라는 것은 항상한, 그럼 impermanent는 무상한, 무상하고 conditioned, 이것이 조건화되어 있고 여기서는 형성되었고 dependently, 의존해서 arisen, 일어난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듯 무상하고 형성되었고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감각 접촉에 조건 주어진 이 즐거운 괴로운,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 어찌 항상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짱, 코, 빠나, 상카땅, 빠띠짜, 사무빠낭, 파상, 빠띠짜, 우빠나, 수카, 두카, 아두캄, 아수카, 웨다나, 꾸또, 니짜, 바위사띠띠. So when the pleasant, painful, neither painful nor pleasant feeling has arisen in dependence on a contact that is impermanent, conditioned, dependently arisen, how could it be permanent? 이렇듯 무상하고, 무상이 나올 때는 항상 무상, 고, 무아 이렇게 삼법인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이고 형성된 것이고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감각 접촉, 감각 접촉 다음에 느낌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 지워진 이 즐거운 괴로운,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 이 느낌이라는 것이 어찌해서 항상할 수 있을 것인가? 항상하지 못하고 무상하다는 뜻입니다. 아니짱, 아니짜는 무상한, 코는 강조이고 빠나는 아까 but 연결할 때 씁니다. 쌍카땅, 무상하고 쌍카따는 형성되었고, 빠띠짜 조건에 의해서 사무빤낭 생겨난, 파상 감각 접촉에 빠띠짜 조건 지워서 우빤나 일어난 수카 웨다나 즐거운 느낌, 두카 웨다나 괴로운 느낌, 아두캄 아수카 웨다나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라는 것이, 이 꾸또라는 것은 어찌 how. 니자, 니자는 아니자의 반대입니다. 아니자는 무상한, 니자는 항상한. 바위사띠 할 때 이 바위사띠는 원형이 바와띠, 바와티라는 것은 to be나 to become 의 뜻입니다. 여기는 issati 이렇게 써가지고 미래를 표현할 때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항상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번역을 한 것입니다. 영어로는 so, 그래서 when the pleasant feeling에 다 걸립니다. 즐거운 느낌, painful feeling, 괴로운 느낌, neither painful nor pleasant feeling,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 has arisen, 일어날 때, in dependence on, 의존해서, a contact, 감각 접촉에, 어떤 감각 접촉이냐면 대시 수식을 합니다. That is impermanent, 무상하고 conditioned, 조건화된, 형성되었고 dependently arisen 이렇게 쓰게 되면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의존해서 생겨난 그런 감각 접촉이 how could it, 그것이 be permanent, 이 permanent는 impermanent의 반대인데 어떻게 해서 항상할 수 있을 것인가? 그는 감각 접촉에 대해 그리고 즐거운, 괴로운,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해 무상을 관찰하며 머물고 사그라짐을 관찰하며 머무르고 탐욕의 빛바램을 관찰하며 머무르고 소멸을 관찰하며 머무르고 놓아버림을 관찰하며 머무른다. 소파세 자 수카야 두카야 아두카마수카야 자 웨다나야 아니짜누빠시 위하라티 와야누빠시 위하라티 위라가누빠시 위하라티 니로다누빠시 위하라티 파티니사카누빠시 위하라티. He dwells contemplating impermanence in contact and in pleasant, painful, neither painful nor pleasant feeling. He dwells contemplating vanishing, contemplating fading away, contemplating cessation, contemplating relinquishment. 그는 감각 접촉에 대해서 그리고 즐거운 느낌과 괴로운 느낌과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해서 무상을 관찰하고, 무상이 나오면 항상 무상, 고, 무아, 실체가 없는 것으로 통찰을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이든지 간에 변하기 때문에 고, 불만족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집착을 하지 않고 인식을 그치기 때문에 사그라들게 됩니다. 사그라짐을 관찰하고, 사그라지니까 탐욕의 빛바램이 일어나고 이욕, 다음에 니로다, 소멸이 일어나며 일어난 법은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그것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이 빠띠니사카가 실제적으로는 높은 법에 속합니다. 그래서 아나파나사티 숫타, 들숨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경에 보게 되면 십육 단계 수행이 나오는데 그 십육 단계 중에서 마지막 열여섯 번째 단계가 빠띠니사카 누빠시, 이 놓아버림을 관찰하면서 들숨날숨에 대한 사띠를 닦는 것, 이것이 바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관찰한다 할 때는 이 관찰을 통찰이라고 이해해도 됩니다. 통찰지로 보는 것. 왜냐하면 사띠를 하게 되면 항상 통찰지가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통찰한다는 것은 무엇을 통찰하는 것이냐면 어떤 법이든지 간에 그 법은 항상 삼법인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이기 때문에 그것을 통찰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 소는 그는, 파세, 파사의 변화입니다. 감각 접촉에 대해 짜는 연결할 때 and, 수카야 웨다나에 다 걸립니다. 뒤에는 짜는 빼도 괜찮습니다. 즐거운 느낌에 대해서 두카야 웨다나야, 괴로운 느낌에 대해서 아두캄 아수카야 웨다나야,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해서 아니짜 누빠시 할 때 이건 아니짜 무상이고, 그 다음에 아누빠시 할 때 아누는 따라서 계속해서 along의 뜻이고 continually, 파시는 이것은 위빠사나 할 때 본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보다, 여기서는 관찰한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무상을 관찰하면서 위하라띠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을 썼습니다. 왜냐면 소가 단수기 때문에 여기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을 쓴 겁니다. 와야, 이것도 와야하고 그 다음에 아누빠시, 와야는 사그라짐, decay 영어로 사그라짐이란 뜻입니다. 와야 누빠시 위하라띠, 사그라짐을 관찰하면서 머물고, 위라가 할 때 이것도 위라가 탐욕의 빛바람을 아누빠시 관찰하면서 위하라띠 머물고, 니로다 이것도 니로다 소멸이고 아누빠시 소멸을 관찰하면서 위하라띠 머물고, 소멸을 관찰하면서 머물고, 빠띠니사까 이것도 빠띠니사까하고 아누빠시 내려놓음을 관찰하면서 머무른다. 영어로는 he dwells, 그는 머무른다. dwell, 거주하다, 머물다. 여기 contemplating, 이것이 바로 관찰하면서 명상하면서 라는 뜻입니다. impermanence, 무상을 in contact, 여기서는 파세할 때 척격을 썼는데 이 장소를 나타냅니다. 감각적 욕망에서. 그리고 in pleasant feeling, 즐거운 느낌에서, painful feeling, 괴로운 느낌에서, neither painful nor pleasant feeling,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서 그는 무상을 관찰하면서 머문다. 그는 머문다. Contemplating, vanishing. 이 vanishing은 여기서 사그라짐을 관찰하면서, contemplating, fading away 하게 되면 여기서는 어떤 것이 점차적으로 약해지는 건데 탐욕의 빛바램을 관찰하면서, contemplating cessation의 소멸, 소멸을 관찰하면서, contemplating relinquishment, relinquishment가 이게 내려놓음입니다. 내려놓음을 관찰하면서 머문다.